반갑습니다. 여의도 종목토론방입니다. 오늘 이슈도 많고 재료도 많고 테마 순환도 굉장히 빨랐던 하루입니다. 특히 코스피 시장은 지수가 올랐던 대비해 하락 종목수가 더 많아서 차별화가 심했던 하루입니다. 충분히 내 계좌 온도와 차이가 났을 수 있으니 상심 마시고. 자, 오늘의 종토방 핫 종목 탑 파이브 지금 바로 봅시다. 오늘 인기 검색 종목은 일 위 신풍제약부터 삼성전자, HMM, 한국비엔씨, 카카오게임즈입니다. 오 위 카카오게임즈부터 보시죠. 카카오게임즈는 신작 오딘의 흥행으로 오늘도 급등세를 이어갔습니다. 장중 시총 이 위까지 넘볼 정도로 기세가 상당합니다. 현재 구글과 앱스토어 매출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 런칭 첫 이틀간 판매액만 백오십억 원을 넘겼고 사흘째는 리니지도 제쳤습니다. 리니지 형제들을 상대로 매출 일 위를 유지하는지가 관건입니다. 삼 위는 한국비엔씨는 코로나 십구 치료제 긴급 승인 소식으로 오후 두 시 순식간에 상한가로 직행했습니다. 공매도가 많이 늘어난 상태라 변동성이 크게 발생할 수 있는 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삼 위는 HMM입니다. 이 분기 깜짝 실적 기대감에 힘입어 오늘 칠 퍼센트대로 강하게 상승했죠. 산업은행 수급 이슈도 소화하면서 상승 추세 이어갑니다. 이 위는 삼성전자입니다. 오늘도 팔만 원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혹시 하는 투자자들의 관심으로 항상 인기 검색 종목에 들고 있습니다. 조정을 충분히 가진 만큼 출발만 하면 강하게 움직여줄 것으로 봅니다. 자, 대망의 일 위입니다. 신풍제약입니다. 최근 먹는 코로나십구 치료제 임상 결과를 앞두고 급등을 보여왔던 종목이죠. 장마감 후 코로나십구 치료제 피라맥스 이상에서 유의성을 확보하지 못하면서 시간외 하한가로 마감했습니다. 공매도의 주요 타겟 종목 중 하나이기 때문에 매일 엄청난 변동성이 예상됩니다. 최근 비슷한 사례로 셀트리온의 델타 바이러스 효능 의혹으로 셀트리온 그룹주의 급락이 있었습니다. 셀트리온에서 동물 임상을 바로 진행하며 주가는 회복 시도 중입니다. 신풍제약은 내일 하한가 직행만 아니라면 변동성이 크게 발생될 텐데 꾼들은 상하방 변동성 가운데 천하제일 단타대회를 노려볼 수도 있겠지만 주린이분들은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종토방 인기 검색 종목 분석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수익과 직결됩니다. 좋은 정보로 계속해서 찾아뵐 테니 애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